안녕하세요. 김현우의 축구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조금 타이밍이 지났지만 이 경기가 꽤 전술적으로 흥미로웠던 경기여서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인터밀란과 바이에른 뮌헨 경기입니다. 경기는 뮌헨이 무난하게 승리했는데 뮌헨이 보였던 사 이 삼 일을 기반으로 한 움직임과 플레이가 꽤 흥미로워서 이번 기회에 분석해보려고 하고, 인테르 입장에서는 어떤 점에서 아쉬웠는지를 짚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양팀은 뚜렷하게 본인들만의 색깔이 있는 팀들인데요. 인테르는 삼 오 이로 이전에 있었던 콘테 감독부터 유사한 색깔을 꾸준하게 가져가고 있고, 나겔스만은 사 이 삼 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하게도 인테르가 수비 라인을 낮추면서 방어하는 게 첫 번째 임무인 상태로 경기가 진행되면서 뮌헨이 주도적으로 경기를 펼치는데, 뮌헨은 후반부터 변칙적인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 좌측 풀백인 알폰소 데이비스를 높게 아예 전진시키고 좌측 센터백인 리카 에르난데스를 좌측 스토퍼로 위치하게 두면서 후방에서는 변칙적인 백 쓰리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정도 뮌헨이 경기 운영하는데 특이했던 점은 전체적인 선수들의 포지셔닝이 우측으로 쏠리게끔 만든 점입니다. 뮌헨의 교체 선수들을 포함한 전체적인 heatmap과 평균 포지셔닝 위치를 보게 되면 heatmap은 우측면으로 빨갛게 된 부분이 우측면으로 쏠렸음을 알 수 있고, 평균 포지셔닝을 보게 되면 자비처와 키미히의 포지셔닝도 좌우 균형을 잡아주는 게 아니라 우측면으로 조금 더 이동된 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 측면은 알폰소 데이비스와 코망이 터치라인 쪽으로 위치하되 가운데서 볼을 소유했을 경우 좌우측으로 넓게 위치한 선수들 대상으로 볼을 넘겨주면서 인테르 삼선 라인에 위치한 세 명의 선수가 이동하는 시간이나 한쪽으로 쏠렸을 때가 뮌헨이 생각한 핵심 상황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우측에 넓게 위치한 선수에게 볼이 이동되면 자비처가 빠지는 움직임을 가져갈 때는 지속적으로 바스토니가 올라오는데, 자비처를 견제하기 위해 수비 포지셔닝을 수비 라인에서 한두 발짝 앞에 주로 위치했습니다. 이는 자비처를 지속적으로 견제하고 있는 점도 파악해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자비처가 침투하면서 바스토니를 내려가게 만들면 측면에서 이선 공간으로 볼을 투입해줄 수 있는 루트도 열리게 되고 이선 공간도 조금은 넓어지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뮐러가 위치를 잡아서 볼을 소유해주기도 하지만 마네가 내려오면서 뮐러와 스위칭 움직임을 가져가거나 최대한 전방 공간을 비워두지 않으려는 움직임이 많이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뮌헨이 보였던 두 번째 특징을 봤을 때 나겔스만이 인테르를 꽤 정확하게 파악했다는 생각도 들었고, 이 부분에서 꽤 뮌헨의 전술이 재밌었다고 느꼈는데요. 그 특징은 의도적으로 우측면은 많은 숫자를 두면서 좌측면은 알폰소데이비스가 넓게 위치하고 사네는 가운데와 약간 좌측 하프 스페이스에 가깝게 위치하도록 만들었는데요. 인테르의 수비하는 방식을 보면 오 삼 이로 수비하는데 앞서 언급한 대로 뮌헨이 우측면으로 포지셔닝이 쏠려서 공격을 전개할 경우 인테르는 수비 라인과 삼선이 한쪽으로 지나치게 쏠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렇게 될 경우 뮌헨이 준비한 패턴을 잘 보여줄 수도 있는 환경이지만 인테르도 많은 숫자가 위치하기 때문에 전개가 막힐 수밖에 없는데요. 뮌헨은 이런 상황에서 억지로 많은 숫자를 위해 전개하기보다 인테르가 한쪽으로 쏠려서 수비 시선을 다 한쪽으로 뺏길 때 사네를 통해서 가운데서 볼을 공급해주는 패턴으로 다시 이어가서 데이비스가 측면에서 빠른 속도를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방식을 활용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네는 비교적 여유로운 공간에서 볼을 소유해 풀어줄 수도 있지만 가장 핵심은 데이비스가 넓게 위치하기 때문에 둠프리스는 지속적으로 데이비스에게 시선을 뺏기면서 전체적인 파이브백이 인테르 기준으로 좌측면으로 쏠리는데 오른쪽 윙백은 상대 윙백을 견제하게 되면서 수비수들끼리의 간격이 우측 스토퍼와 윙백 사이에는 넓어지게 됩니다. 때문에 사네가 측면으로 빠져서 속도를 내지 않아도 이 사이 공간 때문에 후방에서 찔러주게 되면 사네도 속도의 장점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간단한 패스만으로 결정적인 상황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인테르의 첫 번째 득점 상황을 봐도 바스토니가 자비처를 견제하고 있고 좌측 윙백과 스토퍼 그리고 가운데 센터백까지 한쪽으로 쏠리지만 둠프리스는 데이비스를 견제하는 포지셔닝을 가져가면서 사이 공간을 통해 사네가 득점하는 장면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인테르의 관점으로 경기를 보면 데이비스라는 빠른 선수를 그냥 두기에도 위험 요소가 되지만 기본적으로 윙백도 같이 좁혀 있다가 데이비스에게 결정적인 상황이나 전환이 되었을 때 넓게 이동해서 커버하는 게 더 좋은 방식이었습니다. 만약 둠프리스의 포지셔닝이 의도된 수비 상황이었다면 인테르에게 그나마 가장 필요했던 수비 포인트는 전환돼서 들어오는 볼을 센터백이 clearing한다든지 천천히 전환되어 들어온다면 미키타리안이 이 패스 루트를 눌러주는 게 가장 중요한 수비 포인트입니다. 그래야지 최대한 수비 라인이 다시 전환되어서 오는 시간도 벌어줄 수 있고 전체적인 뮌헨의 공격 템포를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미키타리안의 수비 포지셔닝도 생각보다 꽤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이제 인테르의 관점에서 경기를 보면 후방에서부터 빌드업할 때 뮌헨의 사 이 삼 일 수비 형태에 대해 좌우측 스토퍼들이 윙어에게 압박을 받을 때 측면으로 풀어서 역습을 진행하는 패턴을 즐겨하는 팀인데, 이 경기에서 뮌헨은 인테르의 윙백들도 데이비스와 파바르를 활용해 최대한 인테르 윙백들이 앞쪽 공간으로 패스하면서 압박을 풀어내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가 평상시에 알던 인테르라면 바렐라나 우측 미드필더로 나오는 선수가 항상 좁혀 있다가 넓게 이동해서 윙백이 안쪽으로 주는 패스 선택지보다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는 선택지를 만들어주는데, 미키타리안은 지속적으로 안에서 볼을 받을 수 있게끔 포지셔닝을 잡다 보니 템포를 높이면서 역습할 상황을 측면을 활용하면서 만들어주지 못한 점이 아쉬웠습니다. 또 가운데 위치하던 브로조비치도 뮐러가 지속적으로 브로조비치가 패스할 만한 공간을 혹은 루트를 미리 예측해서 발로 커트하려는 모습을 가져갔기 때문에 중앙에서도 사실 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인테르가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담브로시오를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수비 상황에서는 꽤 아쉬웠던 담브로시오이지만 브로조비치가 밑에 위치해서 담브로시오가 윙백처럼 기용될 때 중앙에 투볼란치로 위치하는 찰하노글루와 미키타리안이 뮌헨 선수들이 쫓아오게끔 만들면서 사이 공간으로 압박을 풀어주면 측면에 위치하는 스토퍼를 활용해 공격 템포를 측면에서 올리면서 공격을 전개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테르가 아홉 개 가까운 슈팅 기회를 만들 수 있었는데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뮌헨은 사 이 삼 일 전방 압박 형태를 가져가면서 지역 수비 상황에서도 사 이 삼 일 형태를 보였기 때문에 인테르가 측면에서 수적 우위를 거둘 수 있는 상황이라든지 키미히나 자비처가 측면으로 빠져서 수비하는 상황에서도 뮌헨의 삼선은 얇아지기 때문에 중앙으로 볼을 투입해서 이점을 볼 수 있을 때와 측면으로 빠져서 수적 우위 이점을 볼 수 있었을 때를 더 명확하게 선수들이 파악해서 본인들이 유리한 구도로 이끌어서 공격할 필요도 있었고, 이 부분이 잘 이루어지지 못한 게 개인적으로는 아쉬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